어머 세상에. 어떻게 너무 맛있겠잖아?
배고프다.
응.
괜찮아요?
고기가 되게 두꺼워서 고기 씹는 맛이 있네.
아, 맛있겠다.
두꺼우면 질기잖아.
예.
근데 안 질기네.
어우. 저 진짜 고기 많이 먹었거든요. 이런 식감을 가진 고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.
진짜요?
네. 이 정도 식감이면.
아유, 또 선배님이 사주신다고.
이거 좀.
또.
먹을 때마다 저 얘기를 할 수도 있어.
그렇지, 그렇지.
그럼 또 사줄만 나지.
아, 그럼, 그럼.
이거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다. 확실히 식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응.
남이 사준 고기가 그래.
응.
맞아.
김에 이렇게 한다 그랬지?
아, 예, 김에.
너무 궁금하다. 저 어떨까?
맛있겠다. 아, 쌈처럼.
응.
많이 맛있다.
많이 맛있대. 많이 맛있다래.
아니, 왜 이렇게 리액션이 축 처져.
많이 맛있어.
아니야, 진짜 많이 맛있어. 아니, 어떻게 이거 같이 드셔야 되는데.
다행히 MZ가 앞에서 귀여운 리액션을 하고 있네.
와우.
오!
아, 뜨거워.
오!
아, 뜨거워.
어, 뜨거워.
어이구, 이 말은 됐어.
뭐 먹은 거야?
이거는 하나.
먹다가.
이거는 하나. 야, 이거 갖고 모자르겠는데? 벌써 피자.
네.
그럼 고기는 흐름이 끊기면 안 돼요.
맞아요. 여기 2인분 더 주실 수 있나요? 사실 이렇게 먹으면서도 이렇게 맛있는 거를 또 누군가와 이렇게 먹는 그 순간이 또 힐링이 되는 거죠.
맞아, 맞아.
근데 이제 선배님께서 정말 명장면들 많잖아요. 그 더글로리에서
그래, 저건 사람들 기억 속에 맞아, 맞아.
이것도 있고 39에
어?
그 왜?
어?
이거 있잖아요.
저렇게 흉내낸다고?
네, 그렇게 했어?
<laughs>
<laughs>
개인적으로 선배님께서 좋아하는 본인의 장면 있으세요?
아, 난 다 소중하지.
그치, 그치, 그치.
어느 하나 소중하지 않은 장면은 없어. 뭐 나 혼자 한 어떤 장면들이 아니라 그 한 장면을 위해서 모두가 다 집중하는 그 소중한 장면들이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보면 어느 하나 꼽을 수 없어, 사실.
맞아.
그러면 그 사이코패스 역할도 소중하신
그럼!
그렇지.
사랑하고
어? <laughs> 그래야 되지. 그래야 될 것 같아.
아 진짜 명배우신 것 같아요.
귀엽다.
쟤 되게 웃긴다.
저 친구 귀엽네.
쑥스럽게.
아, 저는 선배님들을 보는 그런 자리들이 너무 좋거든요. 이런 거를 많이 여쭤볼 수 있으니까.
후배들한테 너무 귀한 시간이지.
그치.
되게 근데 질문이 많은 친구예요.
그러네.
너라는 배우를 되게 좋아하는.
그니까.
아니 저도 근데 우리 민재를 보면서 그런 어떤 물음표가 꽉 차 있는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 보이고
널 되게 좋아하나 보지.
사랑스럽다.
너무 사랑스럽고.
너무 사랑스럽지.
네.
제가 선배님을 많이 좋아해서 그런 거 많이 찾아봐서 더 많이 아는 걸 수도 있는데 정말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마음을 방법이나 훈련 그런 거는 오래
저렇게 배우는 거죠.
그럼.
선배한테 물어보면서.
목표? 보통 요즘에 어떻게 뭐 쉬세요? 항상 그런 거 궁금했어요.
세상에.
궁금하기도 하고.
귀엽다 그래.
어.
합격 이민재.
이민재야, 이무생 말고.
답이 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도 희망사항이야. 너도 잘 하더만 뭘.
아.
누가 다 확신할 수 있어. 그래서 나도 그래. 아까도
근데 저 눈이 막 반짝반짝 거리는 게.
그래.
선배님 그 방송 나오시는 드라마들 모니터라고 해야 되나? 잘 보시는 편이세요?
그렇게 막 보여주는 타입은 아닌 것 같아.
그냥 보면서 와 이거 진짜 궁금하다 했던 그런 장면이 하나 있거든요.
왜 틀어?
저걸 왜 보여주는 거야? <laughs> 저거 민망하게.
왜 고기가 좀 부족할 것 같아. 왜 고기가 좀 부족할 것 같아.
오죽 좋았으면, 오죽 좋았으면.
나 췌장암이래. 살 확률이 0.8%래.
그래, 이 장면 진짜 대박이었어.
오빠 그러니까 이혼하지 마. 미안해.
아이고.
아, 저 진짜 지금 봐도 좀.
와, 감격에.
아 근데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
어머. 지금 민재 씨 울어?
우는 거야?
아이고.
아, 우리 언니. 아, 우리 언니. 어떻게 된 거예요? 매주 지금.
안 울어. 넘겨 빨리 가.
근데 우리 누나는 진짜 이런 모습을 저는 같이 가면서 진짜 매일 봐요.
근데 무정아, 나 지금까지 본 연기 중에 너 이거 제일 잘한다. 너 최고다.
고마워요, 누나. 네.
근데 그런 장면 찍고 나면 너무 막 희열을 느낄 것 같아.
너무 좋죠.
그죠? 다 같이 이렇게 만든 장면.
다 쏟아냈어.
대본 리딩 때 감독님이랑 작가님한테 말씀을 드려요. 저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이 장면에서 저는 이렇게까지 눈물이 나올 것 같진 않는데 어떡하죠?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다행히도 감독님, 작가님이 그럼 편한 대로 하세요. 이 말이 난 너무 좀 너무 부담을 좀 덜어낼 수 있었던 거예요, 사실.
맞아.
미도가 췌장암 걸렸다고 딱 했을 때 그 말을 했을 때 제가 췌장을 봤어요. 왜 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미도의 눈을 봤는데 그냥 그러니까 무너지더라고요.
췌장.
췌장 봤지?
췌장이 어디 있어요?
췌장 이쪽에.
췌장을 보는 거.
이 장면은 나한테도 참 선물 같은 순간이야. 뭐 대사를 잊어먹었거나 상대방과의 뭐가 맞지 않았거나 이랬다면 이 장면은 다시 나올 수 없잖아.
그렇지. 맞아.
그러니까 그날의 분위기도 되게 좋았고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하게 된 경우거든.
그래, 맞아.
그러니까 나한테도 느껴지는 어떤 기운들이 있었어. 그래서 아, 이런 순간을 우리가 느끼기 위해서 이 연기를 하는구나.
그래.
그만큼 나한테 너무나 고마운 선물이야. 또 어떻게 보면 쉽지 않은 건데 사실. 제작팀이나 모든 분들이 다들 좋았어요. 하나의 완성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스태프 여러분들, 작가님, 감독님들이 모든 사람들이 정말 하나가 된 듯한 느낌? 뭐 이런 느낌들이 저는 너무 좋거든요. 그래서 연기를 하는 것 같아요.